한 스님 같다 하대요. 웃었죠. 무슨 확철대오. 고민한 것 중에 한번 조그만 거, 깨달음이 열린 것 뿐이지. 그게 계속 불만이잖아요. 더더더 하니까 계속 불만이야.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빠져버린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는 등급이 있습니다. 등급이 있는데 등급이 있다 한들 뭐 ABCD 쭉 해가지고 1등급, 2등급, 3등급 해서 뭐 등급을 나눠서 이렇게 고급이다, 뭐 중급이다, 하급이다 한들 이 세계에서 주는 혜택, 자연의 혜택, 생태계 혜택을 갖다가 똑같이 받지 틀리게 받는 건 없거든요. 공기를 많이 먹습니까? 바람을 많이 맞아요? 태양을 많이 받습니까? 시간을 많이 더 받아요? 똑같이 받는데 그럼 결국은 뭐야? 세간의 잣대에서만 놀아나는 거지. 초세간, 절대의 진리의 세계에서의 어떤 그런 모든 혜택은 다 같이 똑같이 받잖아요. 그럼 어느 것이 좋고 어느 것이 나쁜가? 그는 우리 인간이 만들어내는 거에 불과한 거죠. 어차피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주무실 때까지 많은 사람의 도움을 받습니다. 근데 살아가는 건 마찬가지예요. 다만 좀 혜택을 더 많이 받아서 좋은 집에, 좋은 차에, 좋은 음식을 먹는 것 하고 좋지 않은 집에, 좋지 않은 음식에, 뭐 좋지 않은 차를 좀 불편하게 타는 거, 불편하게 쓰는 거하고 편하게 쓰는 거하고 이렇게 차일 뿐이지. 고급스럽고 고급스럽지 않은 차일 뿐이지. 근데 고급스럽다는 것도 세상의 입장이지. 요즘에 그게 간절하게 많이 들어와요. 똑같아, 인간을 벗으면. 뭐가 다를 게 있어요. 그죠? 아무리 피부가 좋고 아무리 이뻐도 마음이 썩었으면 그 뭐 추악한 인간이지. 아무리 피부가 거칠고 아무리 뭐 이쁘지 않아도 남을 위해서 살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최고의 아름다운 사람이지. 남을 이해하고 포용하고. 부처님한테는 누구나 다 절대 평등의 세계거든요. 저번에 한번 내가 예를 들었네요. 광안리 앞바다에 100명이 빠졌습니다. 근데 부처님은 누구 먼저 구제하겠어요? 돈 많은 사람, 돈 없는 사람, 부자, 가난, 또 절에 보시 많이 한 사람, 또 불교를 잘 실천하는 사람, 불교에 해를 주는 사람, 또 기독교인, 정치인, 누구도 구제하겠어요?
부처님은 되는 대로입니다. 인연 따라요. 수연입니다. 연 따라. 부처님이 오는 쪽에서부터 인연되는 사람부터 구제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는 당연하다 생각했어요. 근데 그거를 머리로만 들었지 과연 내가 그걸 갖다 받아들여서 적용시켰나? 나하고 친한 사람, 나에게 돈 많이 주고 공부 열심히 한 사람은 이뻐하고, 그렇지 않고 자기 어떤 속말하고 돈 안 내고 조금 말썽을 일으키면 그 사람 미워하고 그러지 않았냐 그거죠. 아, 왜 저렇게 공부를 해놓고 안 하냐. 그렇게 해왔어요. 나도 모르게. 그 세상의 입장에서의 어떤 노예죠. 그걸 중도라고 착각했습니다. 모든 건 인연이에요. 이게 있어 저게 있고 이것이 없어 저것이 없습니다. 인연의 공식은 그렇거든요. 보세요. 어느 하나도 필요 없는 게 없잖아요. 모든 게 구성이 돼서 내가 잘할 수 있고 또 내가 못할 수 있고 결국은 그 모든 게 필요하다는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근데 거기서 내 입장에서 나에게 도움이 되면 이뻐하고 나에게 도움이 안 되면 미워하고 그게 더 속물 아니겠나? 더 나쁜 놈이지. 종교인이라고 한답시고 경쟁을 시켜서 그걸 이용하는 그 자체가 더 나쁜 놈 아니겠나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도 이 세계는 잘하고 못하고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알아서 하세요, 본인이. 저는 거기까지는 모르겠어요. 거기까지 하려다가 제가 이제 지쳤습니다. 거기까지 하려다가 오늘 내가 물에 빠져가지고 허우적된 거지. 거기까지는 내가 이제는 모르겠어요. 왜? 저는 출가인이라 사회생활 모르잖아요. 사회생활 모르는데, 사회생활 모르는 그 세계에서 내가 뭐를 내가 지도할 수 있다고, 뭘 인도할 수 있다고 이렇게 착각하냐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맨 밑에 줄 보면, 죄의 본질은 안에 있는 것도 아니고 밖에 있는 것, 중간에 있는 것도 아니라 이렇게 한 것은 죄의 장소가 없음을 밝힌 것이라 했어요. 장소가 없다는 것은 적멸을 뜻하는 거예요. 무방. 적멸이라는 것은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죄를 지으면 받으면 됩니다. 옛날에 우리 30년, 40년 전만 참 못 살았어요.
춥고 배고프고 그때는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서로 도움에 살았어요. 근데 언제부터인가 문명이 발전하면서 급성장하는 바람에 자본주의라고 하는 것이 들어와가지고 그때부터는 숫자 싸움에서 더더더 왜 남에 위해서야지만이 내가 편할 수 있고 남에 위해서야만이 내가 잘난 체 할 수 있으니까. 어떤 공부도 그래요. 사회 공부도 전부 남을 위해서 있는 공부거든요. 그렇게 공부 많이 한 사람이 더 이렇게 이기주의거든요. 공부 못한 사람이 어려도 남에게 베풀어요. 돈 많이 번 사람은 베푸지 않습니다. 돈 그냥 적당히 번 사람은 남에게 베풀어요. 돈에 감사하면 아니까. 참 무슨 원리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돈의 노예가 되니까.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뒤집어 쓴 거죠. 자기도 모르게 자기를 좀먹는 거죠. 왜? 자본주의 사회 때문에 그렇지 않겠나. 그 다음에 볼까요? 사람이 지옥에 떨어진 것은 자기 마음에 자아가 있다고 여겨 상상하고 분별해서 내가 나쁜 짓을 했으니까 내가 악플을 받아야 한다든가, 내가 착한 일을 했으니까 내가 보답을 받아야 한다든가 생각하기 때문이 이것이 나쁜 업이라는 거예요. 참 기가 막히게 얘기했죠. 전부 자아예요. 아, 내가 나쁜 짓 했다. 그러니까 또 뭐예요? 지옥이죠. 내가 좋은 일 했다. 근데 보답이 안 온다. 또 지옥이에요. 제가 여기 있었어요, 지옥에. 근데 지장보살은 지옥에 있다 해서 나도 지옥에 갈라 했는데 주제에 무슨 <laughs> 지장보살이야. 흉내내다가 내가 죽겠어요. 흉내 안 낼 거예요, 이제는. 그냥 편하게 살래요. 그냥 공부하고 기도만 하고 그냥 알아서 서로서로가 인연돼서 시절 인연이 되면은 얼음이 물이 될 거고, 또 얼음이 그냥 뭐 녹지 않으면 그 사람 업이지 뭐. 그잖아요? 다 인연이 다른데 일률적으로 제가 생각해 보니까 제 생각으로 이렇게 단나사를 끌고 가려던 거예요. 그게 정말 착각이었더라고요. 아니에요. 수없이 많은 사람이 있어서 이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 내 생각에 맞는 사람들만 좋아한 거예요. 그게 잘못됐다는 생각 압니다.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어야죠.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는데 거기서 내가 이 공부를 했다면 정멸이잖아. 소리가 나도 소리 났기 때문에 아 이렇구나 하고 알 수 있고, 또 소리 났기 때문에 아 내가 또 내 자아를 없애야겠다. 내가 좀 들어가야 되겠다. 아 내가 좀 나서야 되겠다.
근데 안 그랬잖아요. 내 자신이 그러잖아요. 소리 안 한 걸 보고 내 입장에서만 했잖아. 내 편한 대로만. 내가 나서야 되는데 나서기 싫으니까 안 나섰고, 또 쓸데없이 나섰고, 그렇잖아요. 내 입장에서만. 아, 이게 참 부끄러워, 이제 생각해보니까. 근데 부끄럽지 않아요. 다 나와버렸기 때문에. 이제 바라는 거 없어요. 더 이상 바라는 거 없어. 그냥 진리만 공부하면 돼. 그리고 언제 죽어도 관계없어요. 이건 막말하는 거 아니에요. 인연 따라가는 거예요, 그냥. 인연 따라. 이 공부를 하다 보면 인연 따라 다 생긴다 하더라고요. 내가 A면 신도도 A고, 내가 B면 신도가 B가 되고. 요즘엔 그게 너무나 이렇게 느껴져요. 갈등을 많이 했어, 사실은요. 아무한테 얘기 안 했지만. 그 내 마음 압니까? 얼마나 많은 경계가 들어오고, 얼마나 많은 그게 있는데, 그걸 얘기 못하는 나, 속내기 못하는 나, 왜 못하겠어요? 부끄러워서 얘기 못하는 거지. 한 번이라도 내 생각 대본 적 있어요? 그죠? 난 책임자예요. 책임이 있단 말이에요. 그 책임이 얼마나 무겁겠어요. 또 그냥 개인적인 책임이 아니죠. 법에 대한 책임인데. 법은 영원히 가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이렇게 잘하고 못하고 그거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영원히 가는 겁니다. 영원히. 영원히 그냥 천천히 슬로우 슬로우로 가는 거죠. 그때 왜 그런 공부 해보세요. 전 간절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 마음의 상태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여러분 뭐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또 나도 그래요. 또 내가 말하고 싶으면 말할 겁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하고. 좋아요 하고 말할 겁니다. 왜? 걸리지 않으니까. 그죠? 내 마음에 걸리지 않으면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잖아요. 또 여러분께서 어떤 거 하더라도 아 그래요 하고 받으면 되죠. 요거를 잘 생각하세요. 내 입장, 상대 입장. 자, 공이라는 건 결국은 내 잣대를 없애는 거예요. 또 상대에 대한 잣대를 없애는 거죠. 이게 바로 아공, 법공이라는 겁니다. 금강경에 아공, 법공이 있죠. 나를 비우면 아무것도 걸릴 게 없어요. 근데 못 비웠잖아. 근데 아공만 되면 이거는 니힐리즘이에요. 무기력합니다. 아무것도 안 해. 법공이 되면 아 그래 나도 비웠는데 저 사람도 그냥 좋고 나쁘고 없다는 걸 보자. 이게 법공, 상대를 뭐 백지로 돌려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공 법공이 되면 결국 나도 비우고 상대도 비우니까 결국 공이 공과 만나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공과 공이 만나니까 어떤 관계가 나오든지 다 색이잖아요. 실상이잖아요. 이런 논리가 형성이 됩니다. 근데 안 그러잖아. 자기 입장에서만 공이잖아.